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문법사항을 알아보기로 하는데 어려운 거 아니고 뭐 조금 낯설 뿐이죠. Easy construction이라고 해요. Easy로 만들어지는 구문이라 그랬죠. 그래서 easy 구문이라고 할 수 있어요. Construction은 원래 구조라는 뜻인데 우리는 구문이라는 말을 쓰기를 좋아하죠. 예, easy construction이라고 합니다. 원래는 여러분이 뭐 tough move, TOUGF, tough movement라고 옛날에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에서 우리말로 옮길 때 잘못 옮겨가고 강이동이로 옮겼죠. Tough가 강이니까 사실 difficult 어려움, 쉬움이 대표로 되는 거잖아요. 이런 구문이라는 게. 그러다 보니까 뭐 difficult로 대표하면 difficult construction이면 뭐 난이동이라 그래야 되나요? <laughs> 말이 웃기는 거죠. 뭐 미국의 대학교 수준에서 뭐 쉽게 얘기하면은 이걸 easy construction이라고 한대요. 그래 우리가 이제 좀 더 배우게 되면 이게 뭐예요? 목적어 자리에서 주어 자리로 끄집어 올리는 거. To부정사가 뒤에 이렇게 이렇게 뭐 to부정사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 맨 끝에 목적어가 이렇게 흔적 자리가 있죠. 여기 흔적 자리가 있기 전에 원래 자리가 있었겠죠. 여기서 맨 앞에 주어 자리로 가주어 it가 있겠죠. 원래는 it is 어쩌고 저쩌고 it 한 다음에 어쩌고 it is 어쩌고 저쩌고 to 이렇게 이걸 여기 있던 것을 이 자리로 끄집어 올리는 거죠. 아, 뭐 그런 걸 이렇게 이렇게 끌어올리고 이거 흔적 자리로 남는 거죠. 이동은 흔적을 남긴다. Trace theory 뭐 그렇게 얘기하기도 하죠. 흔적 이론. To 뭐뭐뭐 그다음에 pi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문제를 보게 되면 뭐라고 되어 있느냐? 이 문제는 이렇게 내려가면서 제가 해봤어요. 다음 중에서 A에 들어가기에 적합한 것은 이렇게 빨리 읽어보죠. 예. Yes, Emerson said. 예. 누구시, guess who, Richard said. 누군지 추측해 보세요. That isn't a game, Richard. 그거 장난 아니요. 게임 아니야. Only because you're losing. 네가 지고 있으니까 그러는구나. 이런 거죠. Emerson said nothing. 에머슨 형사는 아무 말 하지 않은 거죠. 리처가 물었더니 답이 또 없었어요. No reply. Got a pen and paper? 종이하고 펜 있어요? Paper 있어요? 아, 종이하고 펜 있어요? 펜하고 종이 있어요? Of course I do. 물론인데 왜? 물론 있는데 뭐 어쩌라고 이런 거죠. A 들어가기에 적합한 것은 자, A번은 우선 how am I 그렇게 되면 평서문으로 바꿔보면 I am easy죠. I am easy.
그렇죠. Am I easy죠. 근데 how가 어디로 들어가냐? Find의 목적어도 없고 finding의 홀로 뭐 듣고 easy ing 구문은 없어요. 뭐뭐하기 뭐뭐하나 바쁘다 뭐 이럴 때 busy ing 이런 건 있어도 easy ing 이런 거 이런 구조는 없어요. 그리고 how가 또 how는 여기서 뭐 방법 부사로 해야 되는데 그리고 finding이 어디로 연결될 수도 없는 거죠. Easy ing 구문이 없으니까. B번은 how am I, how easy니까 이건 how easy가 한 덩어리인 거죠. Am I found? 이건 I am found죠. 나는 발견된다. How easy. 형용사 easy가 내려갈 자리가 없잖아요. How easily 이게 부사로 써서 how easily라면 뭐 또 좀 그럴듯 하겠죠. 얼마나 쉽게 나는 발견될까요? 라면 C번 how am I? 이것도 I am easy인 거죠. 그럼 how는 어디로 갈 거냐? 부사로 볼 수 있죠. 방법 부사로. 근데 to find가 find의 목적어도 없잖아요. 그냥 찾는다. 이거 뭐 안 되죠. D번 how easy for me. 아, 이건 뭐 의문문에서 how easy 한 덩어리죠. how easy가 it is, is it으로 바뀐 거죠. It is, is it for me to find. 내가 찾기에 뭐 이렇게 되면 이상하는 거죠. 어? 내가 뭐를 찾는 것도 목적어가 안 나오고 단순히 find만 나오면 안 되죠. 그에 비해서 2번도 이상해 보이지만 how easy am I? How가 easy를 꾸미고 how easy가 한 덩어리죠. 그럼 평선으로 보면은 I am how easy인 거죠. 그리고 to find의 목적어가 없어 보여요. 그렇지만은 요건 OS 상승이 났다는 거예요. 자, 내려가 보죠. OS 상승을 쉬운 표현으로 easy construction이라고 한다고 말한 바 있죠. 형용사 easy로 대표되는 구조란 뜻인데 주어인 I가 나와 있으므로 이상해 보이잖아요. 뭐 I가 왜 나와 있어? 뭐 이렇게 여기 아, 이건데 이게 이제 이 I가 나와 있어도 이는 목적어와 다름이 없다는 건 목적어 자리에서 주어 자리로 상승시켰다는 거죠. 심층 구조로 보면은 it is 얼마만큼 easy to find me죠. 여기서 me를 find의 목적어죠. 목적어인 me를 끌어올려서 raising 하는 거죠. 주어 자리인 it를 날려버리는 거죠. 그러면 I am how easy to find pie가 되는 거죠. 흔적 자리 이렇게 남는 거예요. 이게 다시 평서문으로 쓰면 how easy가 한꺼번에 앞자리로 가게 되고 am I 순서가 될 거고 to find가 나오니까 되게 이상해 보이지만은 요 목적 자리는 OS 상승된 거다. Easy 구문이다 이런 거죠.
How는 뭐 A번은 뭐 finding 막 방법 표시 부사로 써야 되는데 목적어도 없어서 곤란하고, B번 뭐 M 주격보로 쓰는 과거분사 들어갈 자리가 없이 쓰이고요. 부사로 쓰여야 되는데 how는 find의 목적어도 없어서 곤란한 거죠. How easily am I influenced by other people? 나는 얼마나 쉽게 다른 사람의 영향을 받을까요? 이런 식이라면 가능하겠죠. 의문 정도 부사라서 얼마만큼 쉽게 이렇게 식으로 사용될 수 있죠. 또 how easy is it 이렇게 될 수는 있죠. For me to find의 구조도 find의 목적어가 없어서 곤란한 거예요. 만약 이런 식이라면 가능한 거죠. How easy is it 이렇게 되고 it는 가주어 써야 되고 꼭 그렇게 가주어 써놓고서요. For me to fill up my car. 아, 내 차에 기름 채우는데 얼마나 채우는 게 얼마나 쉬울까요? 이렇게 목적어가 있으면 괜찮겠지만 이 문장은 목적어가 없어서 곤란한 거죠. 이런 문장은 그렇게 많이 쓰이진 않는데 아무튼 어디에서 원샷에서 잭 리처가 형사하고의 대화에서 이렇게 이 에머슨 형사가 쉽게 너를 찾을 수 있다. 그리고 맨날 얘기를 해요. 우린 널 찾을겨, 어? 발견 찾을겨 막 이런 얘기 많이 하는 거죠. 발견해 낼겨 그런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얘기하는 거죠. 어? How easy am I find? 찾기 쉽죠? 나 찾기 쉽디요? 이런 거죠. How easy am I find? 이렇게 되겠죠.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구조하고는 많이 다르죠. 그렇지만 뭐 이런 것도 알고 있어야 되겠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